오늘의 리서치 하이라이트는 이천이십이 년 이차전지 하반기 전망입니다. 이차전지 산업은 시장 성장성과 이익 개선에 대한 기대감으로 다른 산업에 비해 높은 valuation을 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크라이나 전쟁 이슈와 중국의 도심 봉쇄 등으로 산업의 성장 환경에 대한 재검토가 필요한 시점입니다. 올 하반기 이차전지 산업에서 가장 중요한 이슈는 메탈 가격입니다. 최근 이 년간 메탈 가격은 이례적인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지금까지는 가격 상승분을 최종 소비자가 부담해왔지만 이 같은 비용 전가가 앞으로도 계속될 수 있을지 고민이 되는 시점입니다. 반면 외부 환경 변화로 메탈 가격이 하향 안정화되더라도 여전히 고민은 존재합니다. 메탈 가격 하락이 제품 판매 가격 하락으로 이어질 경우 손익 개선에 대한 기대감이 낮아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전반적인 시장 환경을 살펴보면 원재료 가격에 대한 상승 압력이 커진 상황입니다. 이에 투자 전략 역시 방어적으로 가져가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판단됩니다. 이차전지 셀업체 중에서는 주요 고객사들이 높은 수익성과 상품 경쟁력을 가지고 있는 엘지에너지 솔루션을 추천합니다. 소재업체의 경우 실리콘 음극재로 valuation 재평가가 가능한 한솔케미칼을 선호하며 장비업체 중에서는 경쟁업체 대비 낮은 valuation을 받고 있는 에스에프에이를 선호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영상 본문에 제공되는 링크를 통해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리서치 하이라이트는 여기서 마칩니다. 감사합니다.